반갑습니다. 미니튜브의 김성민입니다. 오늘은 냉동감자와 에어프라이어를 가지고 간단하게 감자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 시중에서 사시면 1kg도 안 되는 건데 뭐 한 5,000원에서 10,000원 사이 뭐 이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감자튀김도 이제 온라인에서 할인할 때 미리 좀 대량으로 구매해 놓는 경우입니다. 제가 산 제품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제품인데요. 2kg나 되는 용량인데 이 제품을 저는 이제 5,000원에서 한 6,000원 사이에 이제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이제 두 봉지 주문해서 한 12,000원 정도인데 이제 배송비는 무료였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이제 Non GMO 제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유전자 변형 식물이 아닌 거죠. 이런 부분도 꽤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 체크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 목적이 감자튀김을 이렇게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감자튀김을 해먹는 용도라서 다른 뭐 비싼 뭐 다양한 이제 요리가 가능한 그런 에어프라이어도 많은데 그런 거는 좀 솔직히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뭐 5만원에서 한 7만원 사이에서 제가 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감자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감자튀김을 이제 개봉 먼저 하겠습니다. 이제 감자튀김을 개봉하실 때도 나중에 보관할 때 밀봉을 잘 할 수 있게끔 너무 크게는 안 뜯는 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작게 하면 또 감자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시고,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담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담는 거는 이제 감자에서도 이제 좀 얼음이나 이런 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싱크대에서 담는 게 좋습니다. 양은 뭐 먹고 싶은 양 정도로 이렇게 담으시면 되니까, 이렇게 담고 나서 싱크대 쪽에서 한번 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얼음이라든지 이제 부스러기가 떨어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감자를 담으셨으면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에다 이제 기름을 조금 발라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에어프라이어를 돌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돌리겠습니다. 네, 감자를 이렇게 바스켓에 담은 걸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보통 에어프라이어 보시면 위에 그 조리의 적정 온도 부분이 이제 간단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물론 조리법 책자도 주는데 이제 감자튀김이 주다 보니까 딱히 책자 필요 없이 바로 이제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180에서 한 190도 정도 해놓고 한 9분씩 이렇게 두 번 돌리면 되더라고요. 한 번 돌리고 잠깐 이렇게 섞어주고 마무리 돌리면 이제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돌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어프라이어가 이제 돌아가는 동안은 다른 걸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지금 에어프라이어가 이렇게 파란 불빛이 들어오면서 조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또 네, 이렇게 소리가 나면 조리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번 조리된 거를 여기 잠깐 내열 그 받침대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감자가 이제 한번 조리된 거에 어느 정도 익은 상태인데, 이 상태를 한번 그 처음에 냉동된 감자를 바스켓에 넣고 좀 털어줬던 것처럼, 이제 부스러기라든지 얼음을 털어줬던 것처럼 한 번 더 털어주고 좀 섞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두 번째 2차 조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싱크대에서 잠시 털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털고 와서 다시 에어프라이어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처음과 똑같이 또 같은 온도에 9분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2차 조리가 완료되고 나면은 이제 바로 드셔도 되는 겁니다. 보통 이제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 이제 튀겨야 제맛이라고 하는데, 저도 그 부분을 인정합니다. 이제 감자튀김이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조리해서 먹는 것보다는 이제 튀겨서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근데 제가 워낙에 감자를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서 감자 삶아서도 먹고 채 볶음으로도 해 먹고 조림으로도 해 먹고 이러다 보니까 기름에 먹는 게 너무 많으면 조금 건강에 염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는 에어프라이어를 통해서 조금 기름기 없이 담백하게 먹는 편입니다.
네, 이제 조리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나중에 이게 땡 소리가 나면은 이제 조리가 완료됐다는 뜻입니다. 네, 이렇게 적정 온도에 도달하니까 불이 꺼지죠. 네, 이제 조리가 완료됐습니다. 네, 이제 2차 조리까지 완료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어프라이어 바스켓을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아주 잘 익었습니다. 네. 혹시나 좀 더 바삭하게 좀 노릇노릇한 걸 원하시면 이제 뭐 온도 조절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제가 9분 9분 했는데 10분 10분 정도로 이제 조절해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좀 이 정도가 아주 먹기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기름기 없이 아주 담백하게 잘 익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플레이팅해서 이제 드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플레이팅을 완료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방금 한 감자튀김과 소스와 그리고 요 치킨 같은 경우에는 어제 먹 남긴 치킨을 데펴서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밀감 2개 이렇게 해서 이제 너무 기름진 거 먹으니까 이렇게 조금 이제 비타민도 이렇게 보충하려고 같이 먹어줍니다. 보통은 이렇게 먹으면서 이제 TV를 이제 보면서 이제 먹곤 합니다. 네. 지니야,
네.
TV 켜.
TV를 켭니다.
지니야,
네.
JTBC. 네, 이렇게 TV를 보면서 이제 감자 같은 경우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기름기가 없이 아주 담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